대부분의 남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여자를 얻기 위해 시간과 돈을 아낌없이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자들이 매달릴 정도로 좋아하는 남자에게는 반대로 여자가 시간과 돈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가 돈을 써가면서 매달리는 남자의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올인하지 않는 마음자세. 만약 여자친구가 생겼을 때 그 여자가 온전히 내 여자다. 항상 내 옆에 있을 거다. 그러니까 여자한테 올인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절대로 갖지 않는 마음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여자친구가 생겼을 때 다른 여자들을 만난다는 게 아닙니다. 여친한테 집중은 하지만 항상 마음가짐은 저렇게 생각을 하고 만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가장 중요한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이 여자가 아니면 안 된다. 이 여자가 내 인생의 전부다. 어떻게든 이 여자와 결혼을 할 거다. 이런 생각들을 버리게 되니까 그 여자의 사소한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 큰 신경을 쓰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 여자가 하는 밀당에 잘 휘둘리지 않게 되고 저런 태도가 그 여자한테 있어서는 상당히 충격적이고 애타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딱히 무언가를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저런 마음 하나만 갖고 있으면 여자가 알아서 집착하고 매달리게 됩니다. 이처럼 남자가 매력이 없기 때문에 여자가 집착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마음가짐 문제라는 거죠. 항상 여자에게 올인하려고 하니까 그 여자가 하는 말과 행동에 과하게 반응하게 되고 여자가 매달리기도 전에 이미 남자가 먼저 집착하고 매달리고 있으니까 여자가 집착하고 매달릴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올인하지 않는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자신의 테두리에 가둬두지 않는다. 만약 좋아하는 여자와 연애를 하게 되었을 때 이 여자는 내 거니까 아무도 넘볼 수 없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바로 이러한 생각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남자의 테두리 안에 그 여자를 아무리 가둬두려고 해도 여자는 절대로 갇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발심만 갖게 만들거나 남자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행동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여자를 풀어주게 되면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냐, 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도 괜찮냐, 이런 반응들이 나오게 됩니다. 한마디로 여자를 가둬둘 때는 어떻게든 나가겠다고 하던 여자가 먼저 풀어주니까 신경 좀 써달라고 투정을 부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 어릴 적 부모님이 열두 시 전까지 통금을 말하면 괜히 더 놀고 싶은 생각에 더 들어가기 싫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알아서 하라고 말하면 실망시켜주기 싫어서 오히려 일찍 들어가게 됩니다. 이처럼 여자를 만날 때도 저러한 심리를 잘 활용하게 되면 무조건 매달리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 여자에 대한 환상을 버리기. 남자들은 여자에 대한 환상을 조금은 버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사하게 꾸미고 나온 그 여자의 모습만 가지고 절대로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솔직히 여자에 대한 환상을 버린다는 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엄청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에게 보여지는 건 항상 이쁘고 섹시하고 근사해 보여서 자연스럽게 환상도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저렇게 여자에 대한 환상을 갖고 행동하는 순간 남자의 태도는 여자에게 절대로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없습니다. 남자의 눈에서 좋아하는 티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여자는 딱 보는 순간 이 남자가 나한테 완전히 빠졌구나 하는 걸 단번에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아무리 괜찮은 여자가 앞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여자에 대한 환상은 조금 버리고 최대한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태도를 가지고 만나야 됩니다. 그런데 도저히 여자의 근사한 모습에 빠져나오기 어렵다면 그냥 앞에 있는 여자도 다른 사람처럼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갖고 있던 환상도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근사한 여자들도 집에서는 생얼로 옷은 편하게 입고 남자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남자가 여자에 대한 환상을 조금 내려놓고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순간 여자가 오히려 더 매달릴 수 있다는 점 명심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